자, 오늘은 십이 강 자, 게이트웨이 문제 풀어볼게. 자, 첫 번째 문장 보면 자, turn 보이고 here 보여. 그지? 자, 이제 접속사를 찾아야 되는데 자, everywhere 주어 동사. 자, 우리 everywhere 주어 동사가 나오면 자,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자, 주어 동사 하는 주어 동사 하는 자, 어떤 곳이든 자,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면 될 것 같아. 자, 우리가 그지? 돌아보는 그지? 어떤 곳이든 그지? 자, 우리는 듣는데 그지? 자, almighty는 뭐 아주 영어나 이런 데 잘 나온다. 그지? 전지전능한 그지? 사이버 스페이스라는 말을 듣게 된다. 그럼 뭐야? 아마 얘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을까? 그지? 사이버 스페이스가 과연 어떤 의미로 그지? 이거에서 쓰였는지 우리는 찾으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자, 동사 보면 자, promises 보이고 그다음 will leave 보여. 그지? 그다음 put on도 보이는 것 같고 그다음 음, enter 보이는 것 같고 그지? 자, 이제 문장을 쪼개 봅시다. 자, the hype. 자, 그 하이프는 우리 아래에 지금 각주로 나와 있는데 자, 과장 광고래. 근데 우리 과장이라고 해보자. 그지? 과장 광고나 과장이랑 똑같은 말이니까 그지? 짧으면 짧을수록 좋아. 그 과장은 자, 약속합니다. 자, 우리가 will leave 자, 떠날 거라고. 그지? 우리의 지루한 삶을 떠나게 될 것이라고. 그지? 자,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문제 잘 나오는 거 보면 자, boring 쓸래, bored 쓸래 이런 문제가 되게 잘 나와. 그지? 그럼 얘는 여기에서 어떤 역할이냐? 보어가 아닌 자, 뒤에 나오는 leaves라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그지? 자, 수식어의 역할이다. 그럼 뭐야? 수식을 해주는 애가 사물이면 대부분 우리 ing야. 오케이? 그럼 우리가 반대로 이 자리에 사람이면 대부분 ed가 들어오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무슨 역할을 하는지 잘 봐. 알겠어? 자, 컴마 and 보이니까 얘는 아마 병렬 구조고 put on 여기다 이어올게. 그지? 자, 우리는 쓸 거래. 고글을 쓰고 그리고 입을 거래. 자, 왜 bodysuit 하나만 나왔으니까, 그지? 자, bodysuit를 입을 거고 그리고 다시 병렬인 것 같아, 그지? 우리는 들어갈 거래. 약간의 금속적인 삼 차원의 어떤 다중매체의 다른 세상으로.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즉, 무슨 말을 꾸며주고, 설명해주고 있다? 사이버 스페이스라는 말을 이제 다시 설명해주고 있다. 결과적으로 뭐, 자, 사이버 스페이스라는 말에 우리 집중하자. 이해되지? 자, 그 다음 보면, 자, 주어가 바뀌었어, 그지? 그럼 어떤 다른 말을 설명해 줄 것 같아. 오케이. 자, 여기까지. 자, 접속사가 보이고, 그지? 자, 그 산업혁명이, 그지? 도착했을 때, 왔을 때, 그 산업혁명이 아주 커다란 어떤 혁신을 가지고, 자, 컴마, 컴마, 명사, 명사. 똑같다, 그지? 그 모터라는, 오케이. 자, 모터, 우리 뭐 전동장치 이런 걸 얘기하는 거겠지, 그지? 자, 어떤 전동장치라는, 자, 커다란 혁신을 가지고, 자, 산업혁명이 일어났을 때, 자, 종속절 끝났고, 자, 우리는 didn't leave 떠나지 않았대.
자, 우리의 세상을, 그지? 가기 위해서. 자, 어떤 약간의 동떨어진, 멀리 떨어져 있는 어떤 동력의 세상으로 가기 위해서 굳이 우리는 지금 예전에 살고 있었던 그런 어떤 현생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얘기야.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자, 위에 보면, 자, 그 과장 광고는 약속한다, 그지? 다른 세상으로 이끌 거라고 약속을 했어. 그지? 자, 지금 현대 시대의 혁신은 뭐야? 이런 삼 차원, 그지? 사이버 스페이스란 말이지. 자, 근데 이 과장 광고는, 자, 여러분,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은 이제 없어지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갑니다 라는 말을 해주는데, 자, 예전에 역사적으로 보면, 자, 이 인터, 뭐, Industrial Revolution, 얘도 아주 혁신, 음, 혁신 중에 혁신이었지, 그지? 자, 근데 얘는 어떻게 했다? 우리의 삶을 어떻게 옮겼다, 옮기지 못했다? 옮기지 못했다라는 얘기야. 오케이? 그럼 뒤에 이어진 글을 우리가 좀 유추해 보면 뭐다? 아, 뭐도 사이버 스페이스도 결국 우리의 삶을 지금 살고 있는 삶에서 옮기지는 못할 거다 이거지. 오케이? 자, 이렇게 유추하고 가면 돼. 그리고 이 리모트라는 말, 동떨어진, 오케이? 괜찮은 것 같아. 음. 자, 그 다음. 자, brought. 오케이, 끝났어. 자, 대조적으로, 그럼 앞에 내용은 틀렸다. 앞에 내용 아니, 아니다. 이거지, 그지? 대조적으로 우리는, 자, brought, 가지고 왔대. 그 모터라는 것, 그 혁신을 데리고 왔다, 왔다라는 얘기지. 우리의 삶 속으로. 아, 뭔 말? 혁신을 쫓아가는 게 아니고 혁신을 우리 삶에 적용시켰다라는 거야. 우리는 그대로 남아있고. 자, 뭐로? 자동차들, 냉장고들, 그리고 뭐 drill presses들, 그리고 pencil sharpener들과 로서. 이 pencil sharpener는 뭐야? sharpen이 뭐야? 날카롭게 하다. 그러면 얘는 뭐야? 연필 깎기라는 얘기겠지, 그지? 자, 이렇게. 아, 그럼 우리 독해 거의 다 끝난 것 같지, 그지, 얘들아? 왜? 자, 이제 사이버 스페이스라는 건 우리가 쫓아가서, 그지? 다른 세상으로 바뀌는 게 아니고 얘도 우리의 어떻게 삶 안으로 데려와서 융합시키고 흡수시키겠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 자, 다음 장. 자, 바로 뭐가 나왔어? 아, 우리가 생각했던, 자, absorption이라는 단어가 나왔잖아, 그지? 자, absorption은 뭐냐면, 자, 우리 absorb라는 단어는 두 가지 뜻으로 쓰여, 그지? 자, 흡수하다랑 자, 몰두시키다, 집중시키다. 자, 둘 다 외워줘. 그럼 여기서는 자, 흡수야, 그지? 자, 이러한 흡수는, 자, 이러한 흡수가 뭐지? 산업적인 어떤 모토를 우리의 삶으로 데려온 거지, 그지? 자, 이러한 흡수는 자, has been so가 보여. 그럼 무조건 뭐가 나와? that이 나오겠지. 뭐뭐에서 뭐뭐 하다 이런 뜻이 될 거야, 그지? 자, has been so complete, 매우 완벽해져서. 자, 우리는 refer to 부릅니다. 모든 이러한 도구들, 아, 아까 우리가 봤잖아, 그지? 뭐 연필깎이나 냉장고. 자, 이러한 도구들을 자, 이름으로 부른대. 자, 어떤 이름이야? declare는 선언하다라는 동사지, 그지? 자, 말하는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그들의 사용을 말하는. 왜? 연필을 깎는 기구는 연필깎이라고 하고, 우리 타고 다니는 건 우리 자동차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그들의 사용으로 부르지.
그지? 그들의 motorness라고 부르지는 않는다 이런 말이야. 자, 뭐 어려워하지 마. 결과적으로는 뭐, 아, 얘는 뭐야? 주가 아닌 수단이 될 뿐이지 우리의 삶을 궁극적으로 바꾸고 우리의 삶을 어떻게 완전히 삼백육십 도, 아, 백팔십 도 바꿔주는 어떤 그런 매체가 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이러한 혁신들은 자, 뭐야? 산업혁명이겠지, 그지? 자, led to 이끌었대. 자, 주요한 사회 경제적인 어떤 이동으로, 움직임으로 이끌었대, 정확하게. 자, 이러한 혁신들이 entered 들어오고 affected 영향을 줬기 때문에 상당하게 우리의 일상적인 삶에. 자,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하고 있지, 그지? 자, 어떻게? 얘네가 우리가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을 바꿔서 모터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모터로 우리 삶으로 끌고 들어왔다. 그러니까 영향을 주다라는 말도 맞아. 우리의 삶에 들어와서 영향을 줬으니까. 그 다음, 자, 다시. 그래도 모르겠니? 다시 설명해줘. 사람들은 have not changed. 자, 바뀌지 않았대. 자, 어떻게? 궁극적으로, 그지? 기본적으로 바뀌지 않았대. 자, 수천 년 동안에. 그지? 기술만이 바뀌었다라는 거야. 그지? 자, constantly. 자, 끊임없이. 자, is the one 자, that must adapt to us. 자, is the one. 자, 하나래. 그 하나는 뭐지? 자, 앞에 나오는 기술을 나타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지? 자, 그것은 기술이다. 자, must adapt us. 우리에게 저, 뭐야, 적응해야 하는. 그지? 우리에게 적응해야 하는. 우리의 삶으로 들어와야 하는. 맞지, 그지? 자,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단어. 자, adopt는 채택, 입양. 자, 그 다음, adept는 능숙한, 자, 능숙한 사람. 그 다음에 adapt는 자, 여기에서는 자, 적응하다. 그 다음에 조정하다라는 뜻. 오케이? 자, 그런 내용이 자, 정확하게 자, what will happen 일어날 것이래. 자, 정보와 기술에서. 그리고 그 정보와 기술의 장치에서. 즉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처음에 시작했던 뭐 사이버 스페이스에서 일어날 거래. 그럼 결과적으로 얘들아, 사이버 스페이스도 뭐 우리의 삶에 영향을 줄 뿐이지 우리의 삶을 궁극적으로 사이버 스페이스 안으로 데리고 갈 수는 없겠다. 자, 그 다음 뭐 under, 자, 인간이 중심되는 어떤 컴퓨터화 아래에서, 그지? 이 말도 되게 핵심적인 말이 되겠다. 음. 자, 그 다음 문장 구조 보면 어, the 비교급 보여. 그 다음에 또 뭐 찾아야 돼? The 비교급 보여. 오케이, 됐어. The 비교급 주어 동사는 자, 주어 동사 할수록 더 주어 동사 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그지? 자, 우리가 더 오래 지속할수록 믿는 것을 컴퓨터가 가져 데려갈 거라고 우리를 자, 환상적인 어떤 새로운 세상으로. 자, 이런 일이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날 거다, 그지? 자, 더 오래 우리는 자, maintain, maintain은 뜻이 세 가지지, 그지? 자, 뭐냐? 자, 주장하다.
자, 그 다음 유지하다. 그 다음에 하나 보수하다라는 뜻. 자, 여기서는 아마 유지할 것이다. 음, 우리는 유지하게 될 것이다. 자, 그 어떤 음, their는 뭐야? 그 컴퓨터들의 자, 자연스러운 융합을 유지하다? 유지가 될까? 유지가 되지 않겠지. 자, 어떻게 더 늦출 것이다. 선생님 보기엔 여기가 delay가 맞는 것 같아. 그지? 더 늦출 것이다. 자, 그 컴퓨터의 어떤 자연스러운 융합을 우리의 삶과. 오케이? 자, 그게 이게 뭐냐면 앞에 내용은 자, hallmark, hallmark의 뜻은 뭐야? 특징이래, 특징. 특징인 자, 모든 주요한 어떤 변화에, 그지? 뭐 우- 움직임, 운동이라는 뜻도 되지만 여기서 변화라고 해볼게, 그지? 자, aspires. 자, 불러일으키는 to be called 불려질 것이라고 어, 불려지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그지? 하나의 어떤 사회 경제적인 혁신, 그지? 혁명. 그러니까 뭐야? 얘는 결과적으로 현실이 되기 위해서, 그지? 현실이 되기 위해서 현실적으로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혁명이 되, 혁명이 어떤 혁신이 되는 자, 어떤 주요한 모든 변화의 어떤 특징이 될 수 있는 이러한 natural한 퓨전, 어떤 자연스러운 어떤 융합을 어떻게 할 거다? 늦춰버릴 거다 이거지. 우리가 자꾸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면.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